안녕하세요, 희용입니다. 오늘은 더 포레스트 2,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의 모던 엑스, 현대적인 도끼 위치 공략을 들고 왔어요. 보통 대부분의 무기들은 GPS에 표시된 녹색 점이나 보라색 느낌표 혹은 동굴을 털면 획득할 수 있어서 비교적 자연스럽게 획득이 가능한데, 모던 엑스는 필드의 길목에 그냥 버려져 있어서 약간의 탐색이 필요한 무기예요. 삽 파밍할 때 필요했었던 수중호흡기가 있는 동굴을 북쪽으로 놓고 본다면 모던 엑스는 여기에 위치해 있어요. 수중호흡기 동굴에서 삽 동굴 쪽으로 이어진 계곡 쪽이랍니다. 이쪽에 보이는 삼거리에서 길이 중간에 뚝 끊어진 곳에 위치한 야영지예요. 현대적인 도끼는 이 야영지에서 텐트에 기대어 죽어있는 사람의 몸에 박혀있답니다. 현대도끼 획득.